아, 근데 나 진짜 나 정도면 외딴 섬 아닌가? 아니, 섬이긴 하잖아요. 섬이긴 하잖아요, 근데. 근데 이걸로 하면 안 될 텐데. 그거잖아. 갈려있잖아. 치즈지기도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거 있었으면 좋긴 하겠다.
우잉 이게 뭐야?
뭐야, 임파시다. 임파사 너 자동 결제돼 있냐? <laughs> 임파사 나 골삼이야. 어, 그러네. 개인 파스 없네. 임파사, 아, 너 좀 더 유명해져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엠마도 없다고? 아싸, 엠마한테 전화해서 놀려야지.
모카형 유튜브.
여보세요?
뭐요? 여보세요, 뭐요?
저기요! 좀 더 유명해지셔야겠어요.
왜 갑자기 왜?
치지직 롤 스트리머 표가 나왔는데 엠마 이름이 없더라고요.
아까 모드팅 이염 관련해서 질문하신 분 이염 세탁할 때 영향력 있습니다.
<laughs>
이지만 어느 정도 막아주긴 합니다.
<laughs> 아, 그것 때문에 전화하셨어요, 천수?
아, 맞아요! 아니, 이름이 없으시더라고요.
<laughs>
엠마님 설마 유명하지 않으셔서 여기 안 적힌 건 아니죠? 저도 적혔는데.
너가 적혔다고요?
예!
아니, 씨발, 판정이 쓰레기네?
아니, 저 롤도 안 하는데 저도 적혔는데 엠마님 왜 없으시죠?
아니, 롤 안 하는 애는 쳐 적어놓고 롤만 하는 사람 안 적었다고? 아니, 판정 이게 쓰레기네?
방송 요새 치지직에서 안 하시나요?
아니, 그게 뭐예요? 저 삼사동수라죠.
그죠? 근데 왜 없으시죠?
이상하다. 치지직 켰을 때 나름 그래도 <laughs> 아침에 키면 1, 1, 2, 1, 2, 1, 2, 1, 2, 씨발. <laughs>
<laughs> 뭐라고요? 잘 안 들리는데? 아니, 동출도 다 적혀있는데 왜 안 계시지? 맞아, 동성 있어.
와, 뭐 티어도 나오고, 이야. 저건 롤 스트리머가 아니라 그냥 유명 스트리머 중에 롤하는 사람이잖아요.
근데 롤 스트리머도 다 적혔는걸요?
아니, 저기 빠진 사람이 몇 명인데 지금. 얘 장인 유튜버 누구 있는데 저기. 야, 막상 진짜 목숨 걸고 롤만 하는 사람들 다 빠져있네.
<laughs> 치지직에서 나온 건 아니고 사람 그 유저가 만든 건데.
아니, 잠깐 봤는데. 아.
<laughs>
아이, 씨발, 나 없는 건 괜찮아. 근데 씨발 네가 왜 있냐고.
아니, 엠마님 좀 더 유명해지셨어야죠.
<laughs> 아,
아, 엠마님 유명하지가 않으신가 본데?
내가 없는데 네가 왜 있냐고.
<laughs>
뭐 하는데 너 이터널 리턴만 하잖아 요새.
누가 있긴 하다는데?
누구?
몰라, 뭐 장인분이 있긴 하대. 나도 누군지 몰라. 근데 님은 없네요?
<laughs> 이 새끼 이거 빌드업 하려고 이러는 거 개빡치네 그냥.
<laughs>
<laughs> 생방을 게을리한 내 죄다. 아, 누굴 탓하겠냐. 아, 씨발, 제가 죄송합니다. 제가 생방을 존나 열심히 했어야 되는데 나 없는 거 보고 싱글벙글을 했을 네가 생각나서 그게 제일 짜증나 지금.
아니, 내 이름이 있는데 네 이름이 없으니까 너무 신나는 거 있지?
잠깐만, 그러면 내가 빠져나갈 곳을 한번 찾아보자. <laughs> 뭐?
<laughs> 자, 일단 첫 번째 장인 있어. 다음.
없어 씨발아.
동출도 있어.
<laughs> 몰라. 어쩔 건데. <laughs> 뭐 어쩔 건데. 인기 씨발아 인기. <laughs>
근데 이거 맞아. 작성하신 분이 아마 본 기준일 거라서 공정성을 저희가 따지려는 게 아니라 그냥 엠마가 안 적힌 게 꼴받아서 놀리려고 그러는 거라 딱히 상관없습니다.
엠마님 마스터까지밖에 없으면 해요.
공정성 알바노. <laughs>
오랜만에 통화 눌러가지고 나는 싱글벙글만 와 모카야 반갑다 이러면서 씨발새 오랜만에 통화를 하시네.
모카형 얼공 야
우리 인기 존나 많은 모카님께서 리스트에도 없는 천하디 천한 저에게 전화를 걸어주셔서.
아, 감사합니다. 하코새끼. 아, 님 지금 티어 어딘데?
나 지금 다이엘
어? 왜 마스터가 아니죠?
마스터 별로 없어요.
아, 그런가?
나 그리고 롤을 많이 안 했어 이번에 편집한다고.
마님?
하지만 내 이름이 있고 네 이름이 없으니까 재밌다.
저 미천한 천하디 천한 저는 롤하러 갑니다.
중간에서 만나겠는데 이거? 한 번 더 해줘. 아야. 너무 아프잖아요. 어? 아, 아깝다. Q 맞았으면 나 잡는 건데. 끝 사거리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! 야, 야, 왜 그래? 몇 번 쏘는 거야? 잠깐만. 나 진짜 숫자 못 셌어. 어, 잠시만. 오.
형 위험해. 다 여기 부시치기로 숨어어서.
잠시만, 잠시만. 잠깐만. 아, 씨발, 칼리스타 할 때 그러지 마. 야, 다른 거 모르겠는데 칼리스타 할 때 그러지 마. 야, 진짜 보기 힘들단 말이야.
그냥 지금 보내면 조용히 넘어가지 않을까 하고 보내봤어요.
야야야야야. 아니, 왜 조용히 넘어가야 되냐? <laughs> 왜 조용히 넘어가길 원하는 거야?
즐겜 해요.
야. 야.
나, 야, 야, 야. 아, 몇 개를 쏜 거야?
여러 번 모카모카 방송을 봤는데 롤할 때가 제일 조용히 넘어가더라고요.
<laughs> 미친 새끼. 어디 도망가? 기다려봐. 너 기다려라. 너 내가 칼리스타만 아니었어도. 아! 안 돼! 가지마! 기다려! 나 이거 끝날 때까지 기다려라.
난 이제 행복 찾아 떠날게.
<laughs> 가영이 같은 놈.
잘 있어요. 모카.
<laughs> 아니, 아, 코로나는 심심하다니. 안 돼! 내 레드 사라졌어! 씨! <laughs> 내 레드! 아, 너랑 얘기하고 있다. 아, 레드 먹었어야 되는데, 아.
바쁘죠? 그럼 리액션을 안 하면 돼요. 너무 많이 받아서 해야 한다고요. 그건 모카모카 사정이지 내 사정은 아니잖아.
진짜 미친 새끼다, 씨발. 아, 그리고 내가 지금 운영도 하고 있어가지고 얘네 지금 사실상 한타를 지는 게 아니라 내 운영해지는 거야. 계속 한 명씩만 죽잖아. 아, Q를 못 맞췄어. 게임이 끝나버렸네요. 미니언이 다 사라졌어요! 아! 어딨어! 야! 너 어디 갔어? 이러고 갔어? 뭐야, 중간에 다른 녀석도 있잖아. 뭐야, 이거. 아, 이 자식들 나를 안 줘? 배신자! <laughs> 아니, 야, <laughs> 배신자들. 야, 한 판 하는 사이에 씨발 100만 원을 더 치고 가? 이러고 갔다고? 이러고 갔어? 두 새끼 다 사라졌냐? 야, 이 주범자들 어디 갔어?